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쏘나타 차량이고요. DN8 LPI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1,900만원입니다. 이번 정보 바로 볼게요. 19년 12월 최초동 20년이고요. LPG 사용 검정, 주행거리는 이제 막 43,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자, 검정색의 DN8 LPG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아주 좋고요. 앞좌석, 뒷좌석 모습, 운전석이고요. 43,000km 주행을 했고요. 실내 전체, 이거는 센터 fascia, 버튼식 미션을 하고 있죠. 키는 이렇게 두 벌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립 버튼, 차선 이탈 버튼이 맨 오른쪽에 있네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블루링크가 탑재가 된 하이패스 룸등 블박 있습니다. 후석 통풍구, 엔진등 모습이고요. 이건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 타이어도 거의 신품에 해당되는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에요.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는요, 원동기, 이렇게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내용 좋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 또한 완벽한 양호를 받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LPI 연비적으로도 혜택 받아보실 수 있고요. 더군다나 탄 주행거리 또한 1년에 10,000km도 안 된 주행거리다 보니까 매력적인 43,000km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쏘나타 DN8 평소에 LPG 차량으로서 생각하셨다면 본 차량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